여호와 샬롬. 오늘은 사십 년 광야 노정 시리즈 세 번째 믹돌 앞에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민수기 삼십삼 장 칠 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에 세 번째로 진을 쳤던 장소예요. 믹돌이라고 하는 뜻은요, 요새, 군사적인 방어시설을 의미하죠. 망대, 적의 동정을 살펴보는 높은 곳을 의미합니다. 다 탑을 의미하죠. 아, 이것은요, 가달이라고 하는 강해지다, 중요하게 되다, 이런 내용에서부터 유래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고 나서 홍해를 건너기 전에 홍해 북단 쪽에 있는 마을, 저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에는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구 절에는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에 해변, 그 장막 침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믹돌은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칠 수 있는 모래 사장이 펼쳐진 해변이었어요. 믹돌 해변의 남쪽 끝에는 산들이 있었어요. 이 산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군의 동정을 살피는데 매우 용이한 장소여서 요새나 망대라는 뜻을 가진 믹돌이란 지명이 여기서 유래된 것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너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치밀한 계획 속에 이스라엘 백성을 명하여 돌쳐서, 이 의미는 방향을 전환한 거죠. 돌을 친 게 아니고 돌쳐서 방향 전환한 거. 돌쳐서 믹돌 앞으로 나아가게 인도하셨어요. 애굽 군대는 특별 병거 육백 승뿐 아니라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했으며 장관들이 그것을 다 거느렸어요. 애굽 군대는 조직적인 지휘 체계를 갖춘 막강한 정예 부대였으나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런 군사 훈련도 받지 않고 무장도 하지 않았으므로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믹돌 앞에서 홍해의 기적을 통해 강력한 애굽 군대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 천사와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진 뒤로 옮기게 하셨습니다. 출애굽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보니까 이스라엘 진 앞에 행하던 하나님의 사자가 옮겨 그 뒤로 행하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편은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편은 밤이 광명함으로 밤새도록 저편이 이편에 가까이 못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애굽진을 캄캄하게 만드심으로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열리는 동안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요새가 되어 주셨어요. 두 번째로는 큰 동풍으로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모세가 홍해 바다 위로 지팡이를 들고 손을 내어밀자 하나님께서는 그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홍해가 갈라지게 하셨어요. 현대 과학자들에 의하면 홍해가 갈라지려면 최소한 시속 이백사십 마일, 삼백사십사, 아, 삼백팔십사 킬로미터, 어, 한 시간에 이 정도의 바람이, 바람이 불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큰 동풍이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갈라진 홍해 사이를 안전하게 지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각별한 도우심이었죠. 홍해가 갈라진 것은 또한 하나님의 콧김과 꾸짖음의 역사였어요. 출애굽 십오 장 팔 절에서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 구 절에서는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름에 저희가 인도하여 바다 지나기를 광야를 지남 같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닷물이 좌우의 벽이 되고 갈라진 땅은 마른 땅이 되게 하셨어요. 출애굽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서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행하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처럼 행하였죠. 오랜 세월 물속에 잠겨있던 땅이 순식간에 마른 땅이 된다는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또한 바닷물은 좌우의 벽이 되었는데 이 벽인 여기 벽은 히브리어로 호마라고 해요. 거대한 성벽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나훔 삼 장 팔 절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바닷물을 성, 성벽처럼 만드셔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던 거예요. 이를 시편 칠십팔 편 십삼 절에서는 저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저희로 지나게 하셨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애굽 왕 바로와 바로의 군대를 홍해에 다 수장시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건너서 가자 애굽 군대가 그 뒤를 쫓아 바다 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군대를 보시고 그들을 어지럽게 하셨는데, 여기 어지럽게는 히브리어 하맘으로서 혼란시키다, 당황하게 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공동 번역에서는 갈팡질팡하게 하다라고 번역하고 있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애굽 군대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지 못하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거나 도망가지 못하게 만드셨습니다. 주의 바람을 일으켜 바닷물을 합치시니 바닷물이 돌이켜 흐르면서 바로와 모든 애굽 군대를 덮어버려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는 하나도 남김없이 홍해에 수장되고 말았습니다. 이때 바로의 그 택한 장관들까지 홍해에 잠겼지요. 이 택한 장관이라 함은 빼어난 장교들이요, 가장 우수한 장교들을 뜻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이 놀라운 은혜 앞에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였고, 미리암과 모든 여인은 소고를 잡고 춤추며 화답하여 찬송하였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던 대로 바로와 그 모든 군대와 그 병거와 마병을 인하여 영광을 받으셨던 거예요. 저번 주에 우리 노숙인 센터에서 그리스도 복음 전하고 영접되어진 형제가 있었어요. 그 이전에 이 지하에 나가서 복음을 제시했던 친구고, 제 기억으로 그때 영접을 했는지 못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형제 마음에 손을 내밀어 주어서 참 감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어, 지난주 금요일에 노숙인 센터에서 또 영접 초청을 받고 그리고 같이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대체적으로 이 사람들은 노숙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약속들을 잘 안 지켜요. 일반적인 사람도 약속을 안 지키는데, 어, 영육간에 이제, 어, 사탄의 영에 장악되어진 분들일수록 약속을 정말 안 지켜요. 그리고 안타깝지만, 어, 악령들에게 잡혀있는 사람일수록, 어, 굉장히 변덕이 죽을 듯합니다. 어, 오락가락 왔다 갔다 갈팡질팡 많이 한다는 거죠. 그것이 영적인 사실 상태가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특별히 약속들을 잘 안 지킨다 이겁니다. 거짓말도 상당히 잘하고요.
어, 그런데 이제 과연 이 친구가 올까? 물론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서른다섯 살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 어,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빨리 언약화와 현장화의 응답을 누리게 한다면 정말 가능성 있게 어, 정말 영육간의 전인적으로 그리스도화 될 수 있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이 친구와 소통을 했는데 다행스럽게는 뭐 답장도 주고 또, 어, 반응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감사했고, 그래서 서울역, 어, 십이 번 출구에서 두 시 이십 분에 만나기로 했었습니다. 어, 우선은 그 시간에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더 기다릴 수는 없을 듯 해서, 어, 어, 차라리 이제 예배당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라 하려고 했더니 이 친구가 화장실에 들렸다가 나오는 길이었는데 그 사이에, 어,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참 감사하다. 그래도 생각이 내 인생이 이렇게 노숙인으로 끝나면 안 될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어, 양육했던 할머니도 마저도, 할머니마저도 돌아가시고, 그래서 중학교만 졸업하고 곧장 열일곱 되는 나이에 서울로 올라와서 십칠 년째 지금 노숙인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어떤 형님을 만나서 이게 쪽방촌에서 지금 살고 있다고 하는데, 어, 그런 상태로, 어, 지속적으로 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언약화와 현장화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만남의 축복 속에서 이런 전인적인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너는 목사님에게 붙어 있어라. 그리하면 전인적인 그리스도의 응답을 누리게 될 것이다. 하나하나, 어, 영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육, 어, 육신적으로 삶적으로 전인적으로 회복되는 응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먼저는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의 해결자 되신 마귀의 대가리 박살내신 그리스도의 언약에 사로잡혀져 있어야 된다. 어, 그런 어떤 미션을 제시하고, 어, 자연스럽게 예배당으로 인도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또 본인이 마음을 잡고, 어, 지속적으로 예배를 드리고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감사하고, 어, 온전히 치유돼서 정말 미래를 살릴 수 있는 믿음의 아들 되길 바라며 그렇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어, 끊임없이 우리 주변에 그리고 어, 나와 상관이 없는 그런 현장에 들어가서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달해야 되고 영접시켜야 되고 생명을 살려내야만 합니다. 지속적으로 해야만 응답이 있어요. 중간중간에 끊어지면 의미 없습니다. 과거일 뿐이에요. 그래서 현재가 중요하고 내일이 중요한 거죠. 끊임없는 오늘, 끊임없는 내일이 오늘의 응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믹돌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넌 일과 애굽 군사가 바다에 모두 수장된 사건은 하나님 홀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신 극적인 대승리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큰 일을 보고 비로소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를 믿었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여호수아 때도 마찬가지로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는 큰 기적을 보고 그날부터 백성이 여호수아를 크게 보고 모세를 두려워한 것 같이 그를 두려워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실로 이 역사는 믹돌 그 이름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피할 망대가 되시며 의지할 견고한 요새이심을 만천하에 공포하며 깨우쳐 주신 구원의 큰 사건이었습니다. 이렇듯이 여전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피할 망대이시고 의지할 견고한 요새이심을 우리가 굳건히 이 언약적 믿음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누리고 주님께 그 모든 영광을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끊임없는, 끊임없는 생명운동, 끊임없는 새 예루살렘 성 입성운동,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사탄과 악령들이 발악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믹돌의 역사처럼 온전한 요새시요 우리의 망대이시고 강하게 하시고 또 중요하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께 무한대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라고, 지속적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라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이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무한대한 영광과 찬송과 존귀 돌리기 원하오니 성령의 불로 사로잡아 주시고 말씀의 불로 사로잡아 주시며 하나님의 영광 속에 온전히 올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의 충만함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은혜의 충만함 속에 들어가게 하셔서 아버지께 집중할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되어지게 하시고 말씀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한 사람 한 사람 언약과의 응답을 무한대로 누리게 하시고 현장의 응답을 하나님이시여 무한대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길 기도합나이다. 아버지 끊임없이 그리스도와의 응답을 쟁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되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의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오대양 육대주를 복음화시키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시여 모든 전세계 현장 구석 구석에 하나님 그리스도의 운동을 펼칠 수 있는 성령의 사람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생명 누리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누리게 하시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 누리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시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 주장하셔서 모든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모든 삶의 문제가 온전히 치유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마귀의 대가리 박살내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여 주셔서 끊임없이 하나님이시여 남은 자 이기는 자의 영광을 쟁취하는 성령의 사람이여 예루살렘 성에 온전히 입성할 수 있는 이기는 자의 영광을 쟁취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응답과 축복을 방해하는 흑암의 권세 사탄 악령 귀신들의 세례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성령의 불로 안일에 불살라져라. 결박받음이 으깨지고 안일에 박살이 날지어다. 영원 무궁토록 지옥 불못에 떨어져 불살라질지어다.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세밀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 치유의 복 증거케 하심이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침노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아버지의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과 혼과 육신과 모든 삶과 미래와 자자손손대들의 모든 영역 속에까지 새 예루살렘 성의 영생의 몸으로 변화의 몸으로 입성하게 소망하는 그 중심과 실현되어질 그 시간표까지 저 시온성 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공동체를 세우길 소망하는 그 중심과 침노하여 쟁취하게 될 그 시간표까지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무한대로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